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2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10시 40분이에요. SOXL은 어제도 급등을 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SOXL을 어설픈 예측으로 매도했는데요. 지금 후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주는 슈퍼 위크로 중요한 지표들이 많이 발표한대요. 화요일에는 서비스 구매자 관리 지수 발표를 하고요. 수요일에는 비제조업 구매자 지수와 2월달 고용변화 발표가 있어요. 3월 7일 목요일에는 파월 의장의 증언이 있고요. 노동부의 구인구직 보고서가 발표돼요. 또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발표됩니다. 3월 8일 금요일 또 파월 의장의 증언이 있고요. 미국의 평균 시간당 임금 발표가 있어요. 거기다가 고용지수와 실업률 발표도 있습니다. 모두 다 중요한 지수가 집중되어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주가는 출렁거릴 것 같아요. 저는 어제 SOXL을 한 주만 남겨놓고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총 2814주를 보유했었는데요. 한 주는 기념으로 남기고 전량 매도하고 말았습니다. 어제 주가가 12% 급등할 때는 저의 잘못된 판단으로 속상하고 괴로웠어요. 하지만 이것 또한 저희 그릇이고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예정된 매도 버튼을 계속 눌렀습니다. 매도하고 나서 뒷골이 땡기고 잠을 잘 이룰 수가 없었어요. 기회를 봐서 저는 다시 재진입할 생각이에요. 일단 월요일도 주가는 상승할 것 같은데요. 저는 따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어제 SOXL이 강력한 상승으로 추세선 위로 올라탔는데요. 추가 상승 후 위에 빨간색 라인이 지지라인이 될지 아니면 조정으로 5일선까지 내려올지 21선까지 내려올지 알 수는 없어요. 저의 계획은 5일선까지 내려오면 분할로 매수에 들어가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다가 운 좋게 21선까지 내려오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의 상당 부분을 매수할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다시는 매도하지 않을 거예요. 저는 비중 축소 전략을 올해 초부터 계획하고 있었어요. 과거 대통령 재선 때 주가의 흐름을 보면 거의 화면에 보이는 그래프와 같은 흐름이 나온대요. 2월 중순부터 3월 하순까지 하락하고 4월부터 7월까지 상승하며 8월에서 9월 조정을 보였다가 10월달 다시 급격하게 반등을 한대요. 그래서 저는 2월 하순경 단 한 번 매도를 할 계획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일을 마지막 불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러나 주가는 계속 상승했어요. 계획과 증시가 다르게 갔으면 매도 버튼을 중지했어야 하는데 과거의 주가 흐름을 너무 맹신한 것 같습니다. 과거의 그래프에 더하기 월가의 거물들 매도로 저희 판단에 힘을 더 실어줬어요. AMD의 리사수 CEO는 226억을 매도했고요. 메타의 저커버그도 5,600억을 매도했고요. 워런 버핏도 애플을 매도하고 현금 보유액이 최고라고 보도가 나왔었어요. JP모건의 다이먼 CEO도 주식을 매도했고요. 아마존 베이조스는 12조나 매도를 했어요.
AMD의 CEO는 매도 이후 주가가 급등까지 했어요. 이래서 주가의 앞날은 신들만이 안다고 하나 봐요. AI가 점점 인간의 설 자리를 빼앗아가고 있어요. 인간처럼 생각할 수 있는 컴퓨터가 5년 내에 만들어진대요. 지금 당장 AI는 변호사 시험 정도는 통과할 수도 있대요. 그러나 소화기와 내과 같은 전문 의학 쪽은 5년 내에 모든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 거래요. 영화에서 나왔던 일들이 머지않아 우리 주변에서 벌어질 것 같아요. 병원을 찾아가면 휴머노이드 로봇들이 앉아서 의사 대신 진단을 해줄 것 같아요. AI 로봇이 스스로 생각하고 점점 발전할수록 인간은 더 이상 쓸모없는 존재가 될 것 같아요. 과거 공룡의 시대에서 인간의 시대로 넘어왔는데요. 앞으로는 인간의 시대에서 로봇의 시대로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